안녕하세요. 먹방하는 방사선사 탱슈예요. <laughs> 8화 했고 9화. 한 3, 4년 차쯤 되면 CT 배울 건데 그때 cardiac 배울 겁니다. 그걸 대비해서 간단한 큰 덩어리로 의학용어 좀 더 정리해 볼 건데 이런 게 있어요. 암, cancer, 암, 그리고 뇌경색, CI, cerebral infarct, infarct이라고 해요. 막히는 거. 심근경색, MI, 그리고 arrest는 심정지, arrest 왔어요. 심정지. 그러면은 뭐 해야 돼요? 심폐소생술, CPR, 큰 병원으로 보내야겠다. Transfer, 전원, 환자이동, transfer. 뭐 대학병원으로 transfer 갔어요. Transfer. 그리고 만약에 그 정도까지 안 왔고 뭐 MRI나 CT 검사가 이루어져야 한다 라고 했을 때 동의서를 받아야 돼. Permission. Permission 받으셨어요? Permission 쓰셨나요? Permission 확인했나요? Permission. 그리고 저희가 이것도 애매한 부분인데 이거 seizure, convulsion, 그리고 Epilepsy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게 좀 자주 쓰이기도 하고 syncope까지 제가 이렇게 네 개로 묶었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자주 쓰이는데 헷갈려요. 처음에 들으면. 저도 이번 정리하면서 좀 정리가 됐거든요. 제 머릿속에서도. 그러니까 같이 성장하는 거죠. <laughs> 그래서 seizure, 이게 저는 네이버에서 의학 용어를 정의하는 거는 seizure가 발작이고 convulsion이 경련, 그리고 epilepsy 간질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데 제 전문가가 있어요. 제 여자친구가 좀 전문가거든요. <laughs> 그래서 물어봤더니 이게 좀 임상에서는 바뀌어서 쓰인대요. seizure가 경련으로 되고 convulsion이 발작, 그리고 epilepsy가 간질. 그래서 이게 좀 복합적이래요, 이 세 가지가. 그래서 보통 간질이 제일 크고 그 다음 작은 범위가 경련, convulsion, 그 다음에 발작, 그 다음이 발작, seizure. 이게 작은 이런 건데 이게 뭐냐면 여기다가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 검사 좀 놀라실 수 있는데 발작이 일어나면 그 혀가 말려서 기도 막을 수 있어서 입에 뭘 물리시고 재빨리 응급실에 전화해서 올려야 됩니다. 이런 걸 보고 저는 이걸 보고 seizure라고 생각했는데 여자친구는 convulsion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뭐 둘 다 비슷한 용어 같아요. 뭐 예를 들면 Seizure, convulsion 거의 좀 비슷한 용어, 거의 이렇게 밀접하게 관련이 있고 자주 쓰인다. 있고 이게 두 번 이상 반복되거나 주기적으로 나타나는 경우에는 뇌전증으로 진단하게 됩니다. 뇌전증이 뭐냐? 간질. 다시 한번 보여주지만 진짜 이래요. 그러면 당황하지 마세요. 절대 우리는 당황하면 안 됩니다. 침착해야 돼요. 모든 일이 발생했을 때. 그리고 syncope, syncope, 실신, syncope. Syncope는 AK 환자들, 투석 환자분들이 가끔 투석하고 내려오셔서 post 엑스레이 찍으시는데 찍다가 숨 들어 마시다가 이제 갑자기 이렇게 쓰러져. 갑자기 진짜 이건 1초도 안 걸려. 그냥 팍 쓰러져. 진짜 갑자기 쓰러져요. 그러면 이게 뭐냐, syncope. 뇌 혈류량 감소로 인한 일시적 의식 소실이라고 합니다. 실신. 이렇게 있고, 다음 추가로 좀 알면 도움이 될 만한 용어들은 IV, 정맥주사. 거의 팔 전완부 쪽에 많이 맞죠. 이렇게 활동하기 좋게끔 오른손보다는 왼손 이렇게 하죠. 그리고 IM, 근육주사. 이거 뭐 거의 여기 삼각근 근육에다 넣거나 엉덩이가 있으면은 4분의 4에서 위쪽에다가 이렇게 탁탁탁탁탁 넣죠. IM 근육주사. 이런 게 있고, 다음은 앞에. 이거는 앞에는 저는 앞에가 옛날에 어렸을 때 사회 초년생일 때 앞에 앞에 하길래 앞에 앞에 이래가지고 앞에 있는 배 말하는 됐어요. 오른쪽 밑에 여기서 나오는 거잖아요. <laughs> 오른잘록 창자 끝부분에 조그맣게 이렇게 해서 충수돌기라고 하잖아요. 그런 걸. 그걸 앞에 앞. 그래서 충수염은 appendicitis. 뒤에 sis, tis가 염증이란 뜻이에요. Appendicitis. 이게 염증, 충수염. 그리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맹장수술이라고 하는데 그건 잘못된 표현이라고 하고, 충수돌기 제거술 이렇게 하면은 appendectomy. Tomy가 뒤에 tomy가 이제 수술이란 뜻이에요. 수술, 술. 그래서 충수 수술은 appendectomy, 그리고 충수염증은 appendicitis. 그래서 앞에, 앞에, 앞에 이러면은 충수염, 아니 충수가 있다 이거 알고 있으면 되고, 다음 DM, 당뇨, DM, 당뇨병, 당뇨란 뜻입니다. 당뇨병은 뭐냐면 이자에서 이렇게 우리 pancreas 있잖아요. Liver 있고 이렇게 GB 있고 이렇게 내려가다 십이지장, duodenum 사이에 이자가 있어요. Pancreas가 있는데 그 pancreas가 제 기능을 못해서 우리가 혈당 조절이 안 된다고 해요. 쉽게 말해서 혈액에 그 포도당이 있으면 그걸 흡수시키고 뭐 에너지로 하는 게 있는데 그게 잘 안 되면은 몸에 흡수가 안 되고 다 빠져나간단 말이죠. 그러면 여러 가지 합병증이 있을 수 있어서 그런 게 있어요. DM이라고 하고. 다음은 아까 CT 얘기했는데 CT 검사할 때 필요한 거 EKG가 있어요. 심전도인데 electrocardiography 이건데 cardiac 검사를 하려면 EKG를 붙여서 pulse rate, 맥박수를 체크하는데 heart rate라고도 해요. 맥박수가 60 이하로 돼야 잘 나온다고 했고 예전에 방사선사 이야기 3에서. 그래서 맥박수, pulse rate, heart rate라고 하고, 그리고 부정맥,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어요. 그러면은 cardiac 검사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게 일정해야 심장이 찍고 뭐 이렇게 일정하게 찍는 건데 막 이렇게 막 이럴 사람이 있어요. 좀 생각보다 주변에 많더라고요. 그래서 부정맥은 arrhythmia, arrhythmia, arrhythmia 이렇게 불러요. Arrhythmia, 부정맥. 그리고 협심증. 협심증과 부정맥, arrhythmia를 분간할 수 있는 것은 NTG, nitroglycerin이라는 혀 밑에 넣는 그 심장 박동수 조절해주는 약이 있는데 이게 협심증의 약이래요. 그래서 심장이 아프고 가슴이 답답하고 여러 가지 증상이 있을 때 NTG를 먹었을 때 이렇게 약을 처치했을 때 좋아진다. 그러면 협심증이고, 그래도 계속 그렇다. 그러면은 부정맥이라고 합니다. 이거 cardiac 할 때도 가끔 쓰는 약이라고 하더라고요. NTG. 이렇게 알고 있으시면 되고, 마지막 <laughs> 이거 왜 이렇게 길어? <laughs> 마지막은 BUN creatine. 근데 저는 BUN creatine이라고 이렇게 좀 이렇게 알고 있는데 BUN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이게 좀 약자여가지고 그냥 BUN creatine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이거는 왜 중요하냐면 사구체 여과, 그러니까 여과하는 기능을 보는 수치인데 그 조영제 검사할 때 이게 너무 높으면 검사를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콩팥이 제 기능을 못 해요. 여과를 해서 그 조영제도 빨리 여과해서 소변으로 배출해야 되는데 이게 원활하지 않으면 몸에 계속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안 돼요. 아니면 뭐 AK 환자 같은 경우는 검사하고 투석하는 경우도 있어요. 투석이 뭐냐면 콩팥이 제 기능을 못하니까 그 외부에서 피를 빼서 투석을 해서 넣는 거거든요. 우리 병원 좀 1등급 전국 최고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 알고 계시고. <laughs> 그래서 BUN이 뭐냐면, BUN이 뭐냐면 노폐물의 양이에요. 근육에서 나오는 그 노폐물의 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대요. 그래서 수치는 8에서 20 정도가 정상이라고 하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거 creatine. 여과하는 기능을 보여주는 거예요. 수치는 0.5에서 0.9 사이가 정상 범위인데 0.9 이상이 되면은 거의 하면 안 된다고 알고 있고요. 거의 뭐 CT실에 올 때까지는 이미 외래나 응급실에서 걸러져서 오기는 해요. 그러니까 확인을 하고 그 수치가 나왔을 때 보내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또 그리고 AST도 AST 해가지고 skin test 15분 그것도 보긴 하는데 positive인지 negative인지 알아야 되고 negative일 때 하는 거예요. Positive 되면은 이게 그 동그라미 그려놓거든요. 시간이랑 이렇게 팍 빨갛게 빨갛게 올라와요. 이렇게 원을 바깥으로 빨갛게 올라와요. 한 두 번 봤는데 그러면 과장님한테 바로 전화해야 됩니다. 이거 이상 징후가 있는데 검사 진행해도 되나요? 확인 안 하면 독박습니다. 절대 확인을 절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BUN creatine까지, 아니 BUN creatine까지 됐습니다. 여기까지 어제 열심히 공부한 거 말하는 시간이었고요. 내가 9, 9, 아니 8, 9, 10이 될지 8, 9, 10, 11이 될지는 제가 편집하면서 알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코로나19 빨리 돼가지고 경기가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